야, 이거, 응? 충분히 오해 소지가 있어.
우와.
잠깐만. 남자가 다 있을 수 있지 그냥. 응? 야, 영상을 이따위로 만들었어. 잘못됐다고. 뭔 여기를 사타구니를 닦고 입을 닦지 아니고 신체를 닦지 않, 의자 여기에 의자 바로 여기. 응? 일단 봐봐. 음식물이 만약에 떨어지면 저 영상이 심히 잘못됐는 게 여기를 닦은 게 아니고 여기에 뭐가 여기에 음식물이 딱 떨어졌다.
으아.
근데 보통 이런 데 묻으면 무슨 현상이 발생해? 바로 바로 닦아야 돼. 안 그러면 얼룩진단 말이야. 그래서 일단 바로 닦았지. 바로 닦고. 그러니까 사타구니를 닦은 게 아니라고. 내가 뭐 거기를 왜 닦아 임마! 여 바닥 여기 의자 바닥 거기를 닦았고, 왜냐면 음식물 얼룩지니까 바로 안 닦으면 바로 닦고,
팩트 이시림이 찍은 거 무편집으로 올렸다.
닦고 이제 아까우니까 잘 보면은 닦은 부분 반대로 이렇게 살짝 한 거지 그냥. 내가 무슨 순서를 그냥 살짝 이렇게 한 거지. 물티슈가 아까우니까 안 묻은 부분 반대로, 묻은 부분 반대로 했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었어. 사람을 무슨 오해되게 가서 오해.
티니핑보다 더 파산핑 날 것 같은 티니핑 회사 신작이 공개됐습니다. 제목은 위시캣. 귀여운 고양이 모습이라 부모님의 지갑은 남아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